구민이 안심하고 이용할 수 있도록 마포구가 관리하는 모든 시설물 관리에 철저를 기하고 있습니다. 만일의 피해에 대비한 공제 등록과 이를 통한 구민의 시설물 사고에 대한 피해 보상에도 최선을 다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자세한 내용 전해드립니다. 마포구에서 관리하는 도로 등 영조물의 하자로 인한 부상을 입으면 마포구에서 배상해드립니다. 마포구는 구에서 관리하는 영조물의 설치관리 하자로 인해 제3자에게 발생한 안전사고 배상을 위해 영조물 공제보험과 화재 및 각종 자연재해 등으로 건물과 시설물 파손 시 복구를 위한 재해복구 공제 등록을 합니다. 해마다 구에서 관리하는 시설을 빠짐없이 등록하기 위해 시설물 일제조사를 통한 공제 등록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구민의 다양한 행정서비스 욕구에 따라 함께 늘어나는 공공시설물의 증가로 이를 위한 공제등록 예산 1억 7,800여만 원을 확보했습니다. 올해는 3월 초에 재해복구 및 영조물 정기공제 등록을 실시할 예정이며 정기등록 이후에도 새로 추가되는 영조물에 대해서 수시공제 등록을 할 예정입니다.